서울 강남구 청담동, 여름 장마가 절정에 이른 저녁이었다. 대로변에 늘어선 플라타너스 나무가 거센 바람에 뒤틀리고 가로등 불빛은 쏟아지는 빗물 사이로 일그러져 보였다. 택시 경적 소리와 물 튀는 소리가 뒤섞인 거리에 고급 세단 한 대가 조용히 멈췄다. 운전석에서 내린 남자는 차가운 회색 정장을 입고 손목에 반짝이는 고급 시계를 차고 있었다. 이재훈 이십팔 세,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 이미 스타트업 성공으로 강남의 고급 오피스텔과 슈퍼카를 소유한 자수성가형 씨이오였다. 하지만 오늘 밤 그의 표정은 지루함과 심드렁함 그 자체였다. 한 손엔 비싼 커피, 다른 손엔 얇은 가죽끈이 들려 있었다. 그 끈의 끝엔 젖은 털을 떨고 있는 작은 믹스견 한 마리가 있었다. 갈색 털 사이로 흙과 빗물이 뒤섞여 있었고 하얀 앞발은 이미 진흙투성이었다. 재훈은 주변을 휙 둘러보았다. 금요일 저녁인데도 폭우 덕분에 거리는 한산했다. 흥, 누가 알아보지도 않겠군. 그는 비웃듯 중얼거렸다. 그리고는 골목길 입구에 있는 녹슨 철기둥에 강아지를 단단히 묶었다. 강아지는 낑낑대며 몸을 비틀었지만 얇은 끈은 여전히 단단했다. 빗줄기는 점점 더 굵어지고 하늘은 우르릉 쾅쾅 소리를 내며 번개로 갈라졌다. 어차피 아무도 관심 안 가져. 재훈은 마지막으로 강아지를 힐끗 바라본 뒤 우산도 쓰지 않고 차로 돌아갔다. 그의 비싼 구두는 이미 빗물에 젖었지만 신경 쓰지 않았다. 엔진 소리가 골목을 울리고 순식간에 세단은 사라졌다. 그 자리에 남겨진 건 기둥에 묶인 채 벌벌 떨고 있는 강아지 한 마리뿐이었다. 빗소리와 천둥, 네, 그리고 강아지의 작은 신음소리만이 골목에 남았다. 그 순간 멀리서 누군가의 발소리가 다가오고 있었다. 검은 장우산 아래에서 천천히 다가오는 실루엣. 하지만 아직 강아지는 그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빗속에서 온몸을 떨고 있었다. 빗줄기는 여전히 세차게 쏟아지고 있었다. 골목 바닥은 이미 물이 고여 작은 가을처럼 흐르고 하수구에선 지저분한 거품이 피어오르고 있었다. 강아지는 철기둥 옆에 주저앉아 떨고 있었다. 차가운 쇠붙이에 묶인 가죽끈이 자꾸만 목을 조여와 숨도 편히 쉴 수 없었다. 그때였다. 어머, 이게 뭐야? 부드럽고 놀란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검은 장우산 아래에서 나타난 이는 윤서진, 서른다섯 살의 동물보호단체 자원봉사자였다. 긴 머리를 질끈 묶고 방수 재킷을 입은 그녀는 평소처럼 퇴근 후 버려진 동물을 살피러 동네를 순찰하던 중이었다.
골목 끝에서 작고 떨리는 강아지의 모습이 그녀의 시야에 들어왔다. 세상에, 이런 날씨에. 서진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강아지 옆에 무릎을 꿇었다. 가죽끈을 살펴보니 꽤 단단하게 묶여 있어 손쉽게 풀 수 없었다. 강아지는 낯선 사람에게 더 겁을 먹고 몸을 움츠렸다. 연신 낑낑대며 뒷걸음질쳤지만 끈이 짧아 움직일 수도 없었다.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서진은 조용한 목소리로 말을 건네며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다. 빗물에 젖은 강아지의 털은 차갑고 축축했다. 가까이서 보니 몸집도 작고 갈비뼈가 희미하게 비칠 정도로 말라 있었다. 서진은 숨을 깊게 들이켰다. 누가 이런 짓을. 강아지의 상태를 보니 단순히 길 잃은 동물이 아니었다. 누군가 고의로 이 폭풍 속에 묶어두고 간 것이다. 손이 미끄러질 정도로 젖어 있었지만 서진은 끈을 풀기 위해 애썼다. 그 순간 강아지가 갑자기 컹 하고 짖으며 이를 드러냈다. 괜찮아, 괜찮아. 나쁜 사람 아니야. 서진은 놀라지 않고 그대로 말투를 낮췄다. 그녀의 풍부한 경험 덕분이었다. 다친 동물일수록 경계심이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천천히 몸을 낮추고 손바닥을 보여주며 강아지를 진정시키려 했다. 배고프지? 재킷 주머니를 뒤져 꺼낸 작은 사료 한 조각을 손바닥에 올려 내밀었다. 강아지는 한참 서진을 경계하다가 작은 코를 들썩이며 조심스레 사료를 핥았다. 그래, 잘했어. 서진은 미소를 지으며 다시 끈을 풀기 위해 손을 뻗었다. 이번엔 강아지도 조금 덜 긴장한 듯 몸을 조금 내줬다. 그러나 끈은 너무 꽉 묶여 있었다. 맨손으로는 도저히 풀리지 않았다. 서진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가까운 편의점 불빛이 희미하게 보였다. 잠깐만 기다려. 금방 올게. 서진은 강아지에게 말하고 우산을 강아지 위로 세워 빗줄기를 막아준 뒤 편의점으로 달렸다. 몇 분 후 작은 가위와 건조한 수건을 들고 돌아온 서진은 강아지 옆에 다시 무릎을 꿇었다. 이제 괜찮아. 빗물에 젖은 끈을 조심스럽게 잘라내자 강아지는 풀려난 채 멍하니 서 있었다. 됐어. 서진은 수건으로 강아지의 젖은 몸을 닦으며 녀석이 몸을 부르르 떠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 순간 다시 천둥이 크게 울렸고 강아지는 깜짝 놀라 서진의 품으로 파고들었다. 서진은 두 팔로 강아지를 감싸 안으며 조용히 말했다. 이제 괜찮아. 내가 데려가 줄게. 그리고는 강아지를 품에 안고 천천히 골목을 걸어 나갔다. 그 뒤로 폭우 속 텅 빈 골목길엔 여전히 빗소리만이 메아리치고 있었다.
서울 강남구의 빗속 골목을 빠져나온 서진은 강아지를 품에 안고 조심스럽게 걸었다. 무거운 빗방울이 여전히 쏟아졌지만 품속의 작은 생명은 이제 서서히 떨림을 멈추고 있었다. 서진은 근처에 위치한 동물병원으로 발걸음을 재촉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병원이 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조금만 더 가면 돼. 강아지는 품 안에서 조용히 숨을 쉬며 그녀의 천에 몸을 맡겼다. 병원 문을 열고 들어가자 따뜻한 공기와 함께 소독약 특유의 냄새가 코를 찔렀다. 접수대에 있던 간호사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다. 어머, 비를 저렇게 맞았네요. 바로 진료실로 들어가세요. 진료실에서 수의사 박재민이 서진을 맞이했다. 또 구조하셨네요, 서진 씨. 그는 익숙한 듯 웃으며 말했다. 서진은 그 웃음에 잠시 안도의 미소를 보였지만 곧 심각한 표정으로 돌아왔다. 이번엔 좀 심각해요. 누가 일부러 이런 날씨에 묶어두고 갔어요. 서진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묻어 있었다. 재민은 젖은 강아지를 진료대 위에 올리고 수건으로 감싸며 상태를 살폈다. 천이 많이 떨어졌네요. 영양 상태도 안 좋고 장시간 방치된 것 같아요. 서진은 강아지의 털을 쓰다듬으며 나지막이 말했다. 그래도 다행이에요. 살아있어서. 재민은 주사기로 따뜻한 포도당을 투여하고 강아지를 인큐베이터로 옮겼다. 여기서 좀 안정시키고 내일 다시 검사해 봅시다. 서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진료실 한쪽 의자에 앉았다. 잠시 후 재민이 다가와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씨씨티비나 주변 사람한테 확인해 보셨어요? 서진은 순간 생각에 잠겼다. 아니요. 너무 급해서 그냥 구조부터 했어요. 근처 건물이나 가게 씨씨티비 확인해 보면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재민의 말에 서진은 눈빛이 매서워졌다. 네, 알아볼게요. 그날 밤 서진은 강아지를 병원에 맡긴 채 구조했던 골목으로 다시 향했다. 빗줄기는 다소 잦아들었지만 도로 위엔 여전히 물이 흘렀다. 골목 주변 건물 몇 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는 게 보였다. 서진은 근처 편의점으로 들어가 점원에게 말했다. 저 혹시 오늘 저녁 씨씨티비 좀 볼 수 있을까요? 이 근처에서 동물이 버려져서요. 점원은 잠시 망설였지만 서진의 간절한 표정을 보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서진은 화면을 확인하며 시간을 되돌렸다. 빗속에서 한 남자가 강아지를 묶고 떠나는 장면이 선명하게 잡혔다. 정장 차림의 젊은 남자, 키는 크고 고급차에 타고 떠났다. 서진은 화면을 멈추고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다. 찾았다.
그 순간 화면 속 번호판 일부가 흐릿하게나마 보였다. 서진의 눈빛은 단호해졌다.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야. 그녀는 핸드폰을 꼭 쥔 채 병원으로 다시 돌아갔다. 이 작은 강아지를 버린 사람을 반드시 찾아낼 거라고 다짐하면서. 한편 그 시각 넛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펜트하우스에서는 재훈이 와인을 홀짝이며 창밖 폭우를 바라보고 있었다. 아무 일도 없겠지. 그는 태연하게 중얼거렸다. 자신이 한 행동이 어떤 여파를 불러올지 아직은 전혀 상상하지 못한 채로. 다음 날 아침 서울 하늘은 여전히 잿빛이었다. 전날 밤의 폭우로 거리는 어지럽게 젖어 있었지만 서진의 발걸음은 확고했다. 그녀는 경찰서에 들러 씨씨티비 영상과 사진을 제출했다. 담당 경찰은 자료를 검토한 뒤 말했다. 차량 번호 일부만으로도 추적 가능합니다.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서진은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하고 병원으로 향했다. 진료실 안 강아지는 인큐베이터 안에서 조용히 눈을 뜨고 있었다. 털은 아직 축축하고 푸석했지만 어제보다 호흡이 훨씬 안정되어 보였다. 어이, 깨어났네. 수의사 재민이 다가와 말했다. 아직 불안하지만 생명엔 지장이 없어 보여요. 서진은 안도의 숨을 내쉬며 강아지의 작은 머리를 쓰다듬었다. 이름이라도 붙여야겠네요. 계속 강아지라고 부를 수는 없잖아요. 재민의 농담에 서진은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비 오는 날 만났으니까 비라고 할래요. 그 순간 강아지 비는 마치 이름을 알아들은 듯 작게 꼬리를 흔들었다. 서진은 미소 지으며 중얼거렸다. 이젠 혼자가 아니야. 며칠 뒤 경찰서로부터 연락이 왔다. 피의자를 특정했습니다. 정재훈 씨 강남구 거주, 차량도 확인했습니다. 서진은 놀라면서도 단단히 마음을 먹었다. 법적 절차가 진행될까요? 네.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날 저녁 경찰은 재훈의 고급 펜트하우스를 방문했다. 정재훈 씨 맞습니까? 동물 학대 혐의로 조사하겠습니다. 재훈은 황당하다는 듯 웃으며 말했다. 무슨 소리입니까? 그냥 길거리 개였어요. 그러나 경찰은 냉정했다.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그런 행동도 명백한 학대입니다. 재훈은 결국 경찰서로 연행되었고 그의 행동은 언론에도 보도되었다. 강남 유명 청년 사업가 동물학대 혐의로 입건. 언론 보도가 나가자 재훈이 운영하는 스타트업은 투자 철회와 불매 운동으로 곤두박질쳤다. 펜트하우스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던 재훈은 티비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중얼거렸다. 설마 이 정도일 줄은. 그 순간 자신의 행동의 무게를 처음으로 실감했다. 한편 서진은 병원에서 강아지 비를 품에 안고 퇴원 수속을 마쳤다. 이제 우리 집으로 가자. 서진의 집 마포구의 작은 반지하 방. 넓진 않았지만 따뜻하고 안전한 곳이었다. 비는 처음 보는 새로운 공간을 조심스럽게 살피더니 이내 서진의 다리 위에 몸을 기대며 잠들었다. 서진은 조용히 강아지를 쓰다듬으며 창밖으로 고요한 여름 하늘을 바라보았다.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언제까지나 함께야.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엔 깊은 다짐이 담겨 있었다. 작은 생명의 생존은 한 사람의 따뜻한 선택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이에게는 자신의 책임과 잘못을 마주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렇게 폭풍우 속 작은 생명의 이야기는 조용히 끝났지만 그 여운은 오래도록 남았다.